포천 미디어센터에서 팔 주간의 디지털 카메라 DSLR 영상 촬영과 편집 교육을 받았다. 이태영 교수는 보통이기를 거부하는 다큐멘터리 감독이시다.
약간 자동이니까 자동의 그 기능을 잘 활용할 줄 알아야 돼요.
케이비에스 구십사 아프리카 종단, 케이비에스 구십오 유라시아 횡단, 케이비에스 구십칠 신실크로드 육십 개국 취재를 하신 현장 경험이 풍부한 베테랑 촬영 감독 교수로서 후학 양성을 위해 경민대학교 디지털 콘텐츠학과 겸임교수를 역임하셨고 다양한 아카데미 교육에 참여하고 계신다.
배터리 제일 여러분들이 뭐 사업을 하시고 책도 촬영하고 찍었지만 아무래도 생각을 촬영하고 그냥 기록만 해주는 동영상 언어라는 걸 가르쳐요.
그럼 인상 깊었던 이태영 교수님의 어록을 정리해본다.
쓰려면 언어를 배워야 되잖아요. 촬영하려고 그러면 배워야 돼요.
영상을 촬영하고 편집을 시행할 때 영상을 구성하는 기본적인 요소와 원리인 동영상 언어와 동영상 문법을 이해해야 한다.
동영상 언어하고 동영상 문법을 가르쳐서 촬영과 편집을 완벽하게 할 수 있도록 알려드립니다.
동영상은 시청자의 감정을 자극하고 그들의 기억에 남도록 해야 한다. 따라서 영상의 색감, 음악, 효과 등을 사용하여 시청자의 감정을 효과적으로 자극할 수 있도록 해야 한다. 영상 촬영을 시도할 때 스토리텔링을 중요시하라. 동영상은 단순히 영상과 소리의 나열이 아니라 하나의 이야기를 전달하는 도구이다. 따라서 스토리텔링을 중요시하고 영상의 내용과 구성을 스토리텔링의 관점에서 고려해야 한다. 영상 편집은 영상의 내용을 전달하고 시청자의 기억에 남도록 하는 과정이다. 동영상 편집을 잘하기 위해서는 기술적인 능력뿐만 아니라 창의적인 감각과 감수성도 필요하다. 영상 편집은 음악과 같다. 리듬, 템포, 음색을 조화롭게 사용하여 시청자의 감정과 호기심을 자극해야 한다. 세계적인 영화감독 스티븐 스필버그도 영상 편집은 시청자의 시선을 사로잡고 그들의 마음을 사로잡는 것이다 라고 했다. 편집은 어셈블리 편집, 즉 전체 흐름을 편집하는 것과 insert 편집, 즉 끼워넣기 편집이 있다. 기존의 방식에 얽매이지 않고 새로운 시도와 도전을 통해 독창적인 영상을 만들어낼 수 있도록 노력해야 한다. 또한 이태영 교수님은 디지털 카메라 디에스엘알의 촬영 속과 기법을 강조하셨다. 클로즈업 기법은 인물 감정을 전달해야 하는 감정적이고 극적인 장면에 적합하고 머리와 얼굴을 집중적으로 담아야 한다. 미디움 클로즈업 기법은 상반신을 잡아서 인물과 대상을 가까이 느끼게 해주는 좋은 방법이다.
Extreme 클로즈업 기법은 작은 물체를 크게 잡아 특정 대상이나 동작에 주의를 집중시키는 데 사용된다. Medium shot은 일반적인 대화 장면에서 인물의 허리 위를 잡는 샷으로 연기 배우를 촬영할 때 주로 사용한다. Wide long shot은 모든 액션 장면에 적합하며 가능한 많은 정보를 촬영해서 관객에게 액션 인물의 세계를 보여주게 된다. Extreme wide long shot은 wide shot을 십 배로 확대하여 영상을 강렬한 인상으로 표출되게 표현한다. 도입 샷은 이야기가 어디에서 일어나는지 알려주는 장면을 설정하는 게 중요한 포인트이다. Long take 기법은 한 번에 연속된 촬영으로 전체 장면을 담는 기법으로 관객에게 몰입감을 제공한다. Flash zoom 기법은 인물을 빠르게 확대하여 효과적으로 강조하는 방법이다. 시점 기법은 피사체의 핵심 시점 차원의 세계를 보여준다. 이러한 촬영 샷과 기법을 적절히 활용하여 영상을 더욱 흥미롭게 감동적으로 만들어야 한다.
교수님이 스튜디오 촬영 실습에 최선을 다하신다. 직접 장비도 챙기면서 열정을 보이신다. 좋은 화질을 위해 카메라 세팅도 하신다. 위치와 각도를 설명하신다. 집중과 선택을 하는 교육생들. 열정의 모습. 교수님도 바쁘고 김현수 주무관도 바쁘다. 포천시 담당 공무원으로서의 사명을 다하고 있다. 교수님은 바쁘다. 열다섯 명의 교육생을 케어한다. 언제 봐도 믿음직하고 멋있는 교수님이다. 그러고 보니 김현수 주무관도 젊고 멋있다. 이분은 청수맘 김옥경 여사, 진지한 장인의 모습. 웃긴다. 모두 행복해 보인다. 교수님 감사해요. 동기생들 수고했어요. 이분은 편집자, 주연 이태영 교수, 조연 오응진, 찬조 출연 김현수, 그 밖의 사람들.